자, 튕긴 관계로 다시 하겠습니다. 다해 해야 돼. 하아... 악마들, 다 악마들이야. 쟤 누구야? 아, 세이브 안 됐구나. 아, 세이브가 안 됐어. 내일줄 알았어. 쟤 이제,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세이브 세이브가 안 됐어.

A prize of such a value. It will not remain yours for 지금. 아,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뒤져라 이 개자식아 이렇게 요 g o 찔렀네 m 아 언제 찔렀대? 얼굴이 시어해졌어. <laughs> 손가락 살. 잘... 오와 그러네. 새끼 손가락이 없네. 새끼 손가락이 없어. 몰라 누군지 모르겠어. 자 한. 3일 됐나 그럴거예요 음. 세계석광은 아니야 암살자들은 검... 에지오. 여기 세계석광 옆에 있는거지 엣지오 너는 깨어나지 않는 줄 알았어요 괜찮나요? 뭐, 나도 잘 모르겠어 갑자기 당신쓰러져서 놀랐어요 놀래서 데리고 왔어요 어 그저까지 <놀람> 거의 기까지기억나는데 <놀람> 네. 어떤 남자가 있었어요. 그 남자가 오. 선악과를 가져왔어요. 검은 로프를 입고 있어서 잘 얼굴을 그못 알아봤는데, 손가락, 새끼손가락이 없었어요. 나 빨리 가야 되네, 당연히. 가타리나. <웃음> 가타리나. <웃음> 당신이 이건 필요할 거예요, 여러분. 니콜로스 들어왔는가? 우리 아! 우리 남편 건데더이상 필요없어요 이러죠 아, 음. 이 정도? 아, 는데도 아, 이 정도? 어. 아, <laughs> 얼른 가서 이 정도? 아, 이 정도? 아, 이 정도? 아, 이이 이런 거까지 내서 그려 줘야 돼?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중요한 내용 없어. <laughs> 저런 건 진짜 중요한 내용이 없어. <laughs> 자 드비라 쇼 타임이다. 차 j a 어케 a 안 j a 빨 죽어 이 엑스트라 같은 새끼들 j a Tja! t 이게 엔딩 볼때 필요한 것들이라서 좀 챙겨갈게요. 이게 그 조각일 겁니다. 그 암살자의 조각인가 그럴 거예요. <laughs> 아버지가 모고 뭐 있었지 <오셨지>, 이거. <laughs> 아, 이거 말고 지도가 나와야 되는데 한개 더, 오세개다 어, 있네. 이거 다 모아야지만 엔딩 이 나올 거야. 지금 나다 구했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네, 충분히 엔딩까지 갈수 있겠네요. <laughs> 어, 포고자 있네, 잘됐네 o o deliver this for me? It must be done quickly, but there is a reward. 아, 메아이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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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해. 잘못 눌렀다. 서브 미션이다. 예, 서브 미션인데 이건 지나치게 좋습니다. 별로 중요한 미션이 아니야. <laughs> 어, 뭐야, 포고자 있는데? 에지오가 잘생겼다 전해주게. 음 응. 응? 반대쪽인가? 도망가 그렇지 아 이쁘다. 도망가는 이쁘네 이런 말도 있잖아 후퇴가 최고의 전략이라니까 음. 도망가는 게 가장 영리한 짓이야 용감하면 죽기야 더 하겠냐 어. 음. 200m 병사가 그래도 성 규모치고는 병사 별로 없네. 아 존나 많은 거구나. <laughs> 자 여기까지는 하면 될것 같습니다. 저 하나만 하면 거의 엔딩까지 무난할 것 같아요. 이제 곧 엔딩인데. 어휴 이겁니다. 자 묻지 마 살인. 자 묻지 마라. 잊마라어나 망토 색깔이 왜 변했냐? 아 이거 왜, 이거 왜래 이거? 나 망토 진짜 이쁜거였는데 어나 망토 진짜 이쁜거였는데 망토가 이상해졌어 자 이렇게 하면 미션 다 깼죠? 자 미션길 어디로 가야되나요? 이제 피렌체로 돌아가야 될텐데 스토리상 말 부르는게 무슨 키였지? 아 있다 삥 음. 돌아가서 이제 배타는게 맞네요 하는 게 맞아. 항구로 가자. 아뭐 하세요? 뭐해? 아! 아야 뭐야? 기병이야. 어, 저긴가? 이라. 아, 저거 넘어져, 말이. 아. 말이 렇게 약하지, <laughs> 주인공이 쓰러진 지 얼마 안 됐나 봐. 3인가 됐을 거야. 어... 상당히 애들이 많아요. 여기서 손가락이 없는 사람을 찾아야 되거든요. 비틀랜 아직, 아직 없어. 취미는 없어요. 또 피톡 게될 것이요. 아, 참 아이씨. 이게 버그야 이거. Blessings on your brother. Grazie. 아, 주인이 아니구나. What is this? A monk in black robes who lacks one of his ten fingers. But Guido has only nine toes. Mm -hmm. He sure wasn't a toe? Quite sure. To, and then brother, Domenico. Oh, oh, an his brother Dominico. entire left arm He's lacking. Again, quite Que자가 sure. A mm -hmm. Now wait a moment. I do recall a black robed monk with nine fingers. Yes, of course. Oh, of course. Oh. So, we had our last San Vincenzo's feast at the Abbey. Yes, I know the place. I'll try there. Grazie. Go in peace, brother. I always do. Alonga, your brother. t c 금방 샀네요. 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 이게 말 타는 모션은 되게 좋다. 어, 이, 이 승차감도 좀 있고. 수영해서 가지 아사시노 아사시노가 이탈리아어인가? 그럴 거예요. 어. 이탈리아. 저기다. 얘가 여기 안 떴다 이거지? 멍청한 놈. 뜨는 게 좋을 텐데. 저기다. 찾았다. I got i Excuse me, brother. I wonder if you can. Unholy <laughs> demon. <laughs> 얘는 손가락이 있는데? 자네가 내 브라더를 죽였어! 뭔 소리야! <laughs> 뭐야 자네 왜 그러네 돈이요? 쓸데없어? 안 써도 돼곧 <laughs> 아, 엔딩이야 <laughs> p e s no, I don't want to die. I only kill those who kill us. Stefano was a killer. I'm sure you are no such thing. Now, listen to me. Looking for a black-robed monk. Have you seen a finger, you say? Do you mean like Fra Savonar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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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n a r o l a s n o l a s a v o n a l s o n a o l a s a o r l a s a v e n a n o l a Savonarola? s o n a o l a s a o r a s a v o And then we suggested he retire d to a hermitage for a good long time. I'm afraid it's a trick that's come to an end. 단절 갔대요? Where would he have gone? Oh dear. Santo Spirito in Firenze? 피렌체로 갔다고? 아니. Perhaps it's where he would return. I thank you. Go with God, brother. 피렌체에 가면 좀 위험한데. 거기 보르 로드리고가 있는데. 피렌체로 갔다. 아... 일이 좀 복잡해졌죠. 피렌체로 갔다. 피렌체가 로드리고의 로, 로드리고가 hey, 주로 그 활동하는 그 곳이었나요? 히렌체입니다. 주인공의 고향이죠 뭐야? <laughs> 뭐야, 뭐야? 9년 뒤야? <laughs> 9년 뒤? 주인공의 나이 30 서른... 3 6섯입니다 왜? 아니 왜 이렇게 늙었어? 뭐야, 뭐야. 갑자기 년도가 확 바뀌네. 뭐지? 9년 뒤야, 9년 뒤. 86년에 있었으니까, 86년이니까 지금이 98년이죠. 8년 뒤, 8년 뒤. 주인공의 나이는 어 35. 갑자기 늙었네. 아, 지금 내가 지금 통행 금지 당했을 거예요. 하지만 나는 싸우겠습니다. 남자기 때문이죠. 어? 네. 다다리오발이 넘어가다니. I'm o 그렇지 오랜만에 고향을 돌아왔군. 피렌체 아, 이게 몇개 있네요. 아, 귀찮다 이거 다 하기. 이거 안 하면 또 엔딩 못볼거 아니야. 자, 우선은 이거부터 하나 씨놓차저왜 만든지 모르겠네 정말 이거 귀찮게 왜 만들었지 이걸 <laughs> 피렌체로 들어왔는데 아마 피렌체는 반란 일어났네요 어. 보니까 피렌체는 반란 일어났어. 왜 그들이 그의 부정에 대한 의지에 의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반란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그쵸? 반란이 <laughs> 그러니까 아 <아이> 일어났어. <laughs> 이게 망토 색깔이 이게 바, 바뀌는데 이게 설마 그... 원래 바뀌는 건가? 망토가 자꾸, 자꾸 바뀌어요. 망토가 색깔이. 밤만 결친 망토. 산아키 I wish the assassin would r e t y o u pick fine time for a homecoming. 네가온 사이에 네가안온 사이에 많은 로봇, 일이 변했대 피렌체 가 전쟁터가 됐어 n 음. 교회에서 반란 일어났네 하 w h e t h i n g s 따라오게 It all started a few weeks ago The man everyone once reviled was suddenly the one they w o r s h i p Only in 아, part. It's not the city he's enthralled, but its leaders, men possessed of influence and power. Power. They, in turn, Ah 선악가를 이미 가지고 뭘 하고 있었대요. 어. 아선 선악가를 가지고 반란을 일으켰대. 로드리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누군가가 누군가가 선악가를 이용해서 전쟁을 일으켰대. 반란을 이겼대요. 아마도 선악가로 사람을 죽인 것 같아요. 죽이는 게 가능하거든. 이거. 선과는. 자, 선악가를 구하는 게 우선입니다. This way. Yes! 마키아벨리아 젠장 존 <놀람> 나, <정말> 귀찮네 <놀람> 연방탄 있 나, 연방탄 하 나, 필요한데 나, 장 없어 <놀람> follow my lead follow my lead t h 자롭게 on n o c me. directer s a u o t a l e be dangerous 정말 위험한 일이니까 내가 흥농하겠어 이렇게 말한 거 같아요. from the city leaders t h e people's minds are their own correct 사람들을 최대한 쉬워주게 이렇게 말한 거 같아요. 방법은 이거밖에 없는 거 같네. We can silence his lieutenants and stir up discontent. You will be distracted, and I will have a chance to strike. Clever. I'll speak with La Volpe and Paola. They can help to organize the army. Call La Volpe and ask him for help. Okay. I'll take care of his abettors. Alright. Wow, why are there so many missions? What is this? Do I have to 하나만 깨면 되겠지? 어, 설마 이거 다 깨... 설마 이거 다 깨라 그러면 진짜... 내안 해... 어... 이 중에 두세 개만 하면 될 거야 설마 이거 다 해... 말도 안 돼요 말도 안돼 응? 막상 하다 보면 이런 거걸 가끔, 가끔 느껴요 어 이게 그냥 어... 스토리에 별 관련 없는데 약간 불량채울려고